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그 고혈압과 당뇨병은 왜 우리 몸속에서 발생하고 생기느냐, 이것 좀 알아보면서 치료 방법까지 한번 얘기해 볼게요. 참, 이 몸의 구조를 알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먹은 음식물이 어, 식도를 거쳐서 항상 위를 거쳐서 소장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소장에 들어가서 소장에서 포도당을 만들어요. 완전히 물로 만듭니다, 음식물이. 우리가 뭐 고형을 먹잖아요. 탄수화물, 밥을 먹어도 김치를 먹어도 전부 고형체를 먹는데 이것이 전부 죽이 돼가지고 결국 물이 돼요. 찌꺼기는 전부 어디로 들어가 버려요? 대장 속에 들어가 버리고 완전히 맹물, 이것을 우리는 포도당이라고 그래요. 영어로 glucose. 이 포도당이 일단 혈액 속에 들어가요. 심장 속에 들어가서 혈액 속에 간다, 이렇게 봅시다. 그러면 혈액 속에 혈액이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가고 뭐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가고 뭐 사방에서 혈액이 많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이렇게 이제 또 이렇게 혈액에 간다고 보고, 그러면 실제로 궁극적은 이 포도당이 혈액을 타고 어디로 가는 거야? 어디로 가는 거예요? 세포로 가는 거지. 우리 세포가 몇 조? 백 조가 되는 세포로 가는 거야. 여기가 세포가 이렇게 달려서 안 돼. 혈관 박이면 벽 속에 전부 세포가 달린 거죠. 이렇게 세포가. 이게 조직이야. 조직을 하나 이루는데, 그럼 이 세포를 이렇게 크게 확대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얘가 포도당을 싣고 가서 이 세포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입이 우리처럼 이렇게 찢어진 게 아니라 이렇게 찢어졌어. 그러면 이 세포를, 이 입을 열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열어줘야 이 포도당이 이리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세포가 먹은 찌꺼기를 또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요? 나와야 돼요. 그러면 이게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운동을 누가 하냐? 이 무브먼트를, 이 운동을 누가 하죠? 이것이 우리가 마그네슘 근육 펌프 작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속에 마그네슘이 들어있다면은, 그리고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야, 요 혈관 안에는 나트륨하고 뭐가 있어야 돼요? 칼슘이 있어야 되고, 이 세고 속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칼륨하고 마그네슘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 마그네슘이 있으면요, 요 혈관 속에 있는 혈관 속에 있는 혈장이죠. 그러니까 혈장이죠. 혈장 속에 있는 칼슘이 우리 몸속에 칠 대 영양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질, 비타민, 미네랄, 섬유질, 베타카로틴, 리퀴드맥, 미네랄 이십일 종의 것이 세포 속으로 마그네슘이 뚝 하면 들어온단 말이야. 그럼 모든 이 세포를 건강하게 에너지를 낼 수 있는 이 물질이 몽탕 다 이리 들어와, 얼로 세포 속으로. 그리고 다시 뭐가 나가야 돼? 세포가 먹은 노폐물 찌꺼기를 전부 바깥으로 얻어놔 혈관 속에 집어넣어줘. 이것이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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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쉴 새 없이 세포가 먹고 세포가 찌꺼기를 내보낼 수 있는 것이 마그네슘 펌프 작용이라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주면은 당뇨병은 절대로 오질 않아요. 그럼 당뇨병은 우리가 뭐냐? 이 세포 구멍을 못 열어주니까, 못 열어주니까 세포가 우리 몸에 몇 조? 백 조야. 그럼 오십 조가 죽어버려. 이 문을 못 열어서. 그럼 이 세포가 영양분이 차단된 거지. 노폐물이 바깥으로 나간 거야, 안 나간 거야? 이러니까 이것이 당뇨병이야. 당뇨병은 바로 우리 세포를, 백 조가 되는 세포를 죽여 살려. 죽여 살려. 죽이니까 당뇨병이 오는 거야. 그럼 고혈압은 뭐냐? 이 혈관을 두껍게 만드는 게 고혈압이야. 그러면 두껍게 만들면 이게 운동이 돼, 안 돼? Not working. 일을 하질 못하니까 고혈압이 오는 거고. 그러면 혈압이 이것이 자꾸 혈관이 민, 저, 마그네슘 펌프 작용에 의해서 이십 초 안에 한 바퀴를 돌아줘야 하는데 한 시간에 한 바퀴를 못 돌아줘. 그러면 먹이를 갖다 줘, 못 갖다 줘? 에? 영양분을 세포 속에 집어넣어, 못 집어넣어? 집어넣을 수가 없어. 그래서 이것이 당뇨나 고혈압은 혈장이 에, 우리 몸을 혈액순환이 되질 않아서 영양 보급이 차단되고 노폐물을 바깥으로 배설이 되지 않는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고혈압, 당뇨병이 찾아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당뇨병은 위장에, 여기 발이 여기 붙었죠? 여기, 여기 위 옆에 붙었죠? 이렇게 이자가 있는데 반은 이자액이 나오고 반은 췌장액이 나오죠? 이 췌장액에서 여기서 이 혈관이 여기도 조직되는데 여기까지 영양 보급이 되질 않으니까 혈관, 췌장 혈관 벽이 두꺼워져. 두꺼워지니까 마그네슘 펌프 작용이 와요, 안 와? 영양 혈장에서, 다시 말하면 혈장에서 영양 보급, 영양이 들어있는 미네랄 물질이나 모든 물질이 차단이 돼. 들어오질 않으니까 당뇨 일 타입은 인슐린이 하나도 분비가 안 되는 거. 당뇨 이 타입은 인슐린이 조금 나오는 거 이 타입이에요. 이렇게 이러한 질병에 걸리는 원인이 뭐냐? 바로 혈장이 영양이 보급할 수 있는 물질이 없어서 그렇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당뇨병하고 고혈압 온 사람은 치료를 어디를 해야 돼요? 혈장을 치료하자. 그래서 혈장을 치료하는데 리퀴드맥을 얼마? 하루에 이십 밀리리터 이상, 삼십 밀리리터, 사십 밀리리터만 먹어주면은 이것이 영양 보급이 가지 않는 것은, 또 세포가 오십 조면 오십 조가 죽었던 것이 다시 회복하는 거. 이래서 치료가 될 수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퀴드맥은 저 당뇨병에 온 사람들은 쥐가 나요. 여보, 나 이 다리에 쥐가 나 주물러줘. 그러면 사모님들이 가서 밤새도록 주물러주면, 왜? 쥐가 나면 영양 보급이 안 되니까 쥐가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은 영양 보급을 해달라는 소리를 가서 주물러주면 일시적으로 피가 조금 통하니까, 그죠? 좀 조금 지나는 게 없어져요. 그건 일시적인 거고, 그런 것을 영양 보급을 혈장을 치료하면은 고혈압이나 당뇨병은 치료되는 거를 밤새도록 주물르고 앉았다고. 그래서 쥐나는 거, 경련 이르는 거, 이런 것은 풀어주는 거는 리퀴드 맥으로서 혈장만 치료되면 한 이, 삼 일 내로 지나 경련이 나는 거는 없어집니다. 그래서, 어, 이 당뇨병 걸린 사람들을 치료하는 방법과 섭취하는 방법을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 당뇨 환자 쥐가 난다, 버커스병이 왔다, 다리를 자를 싸는 당뇨 합병증이 버커스병이 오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따뜻한 물에다가 마그네슘을 다시 리퀴드 맥을 한 잔을 좀, 좀 짜, 간장처럼 짭니다. 약간 짠 듯하게 좀 한 삼백이나 사백 씨씨를 마시고요. 다리 이제 불어놓으셔가지고 다리를 베개를 얹혀놓고 물결을 쳐보세요. 이 다리를. 이 발목을 이렇게 흔들면요. 야, 저도 이거를 가끔 합니다만 한 이십 분만 이렇게 물결 치면요. 그리고 이, 이 있잖아요. 이 배, 배의 그 대장을 좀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서 발을 해보세요. 해보시면요. 이십 분만 되면요. 이 종아리가요. 따끈따끈따끈따끈해요. 체온이 한 사십 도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렇게 되면 쥐나는 건 그냥 금세 없어져 버려요. 쥐나는 게. 그 다음에 피가 순환이 되니까 에, 이제 그 죽었던 세포, 버커스, 다리에 죽었던 세포들이 다시 데려사는 운동이요. 얼마든지 우리가 혈장만 치료하면은 당뇨병과 고혈압은 얼마든지 치료할 수 있다는 것이 에, 드러났고요. 그리고 인슐린이 에, 어디서 분비하죠? 우리가 췌장이 이렇게 있다면 췌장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있다면은 여기에 췌장액도요, 랑게르 한스섬이에요. 어디서 분비돼요? 랑게르 한스섬. 그럼 랑게르 한스섬이라는 건 여기 액이에요. 항상 뭐가 준비가 되어 있는 거야. 인슐린이 준비해 액이 그 속에 분비될 액이 항상 랑게르 한스섬이 이렇게 어머니 자궁의 양수처럼 준비가 돼 있어요. 임신만 되면 그냥 바로 그냥 어머니 양수가 그냥 팍팍팍팍 나오듯이 말이에요. 여기도 우리가 음식만 먹으면 그냥 인슐린액이 바로 분비될 수 있는 이런 랑게르 한섬에서 우리 그 눈에 보면 안방수처럼 물이 저장하는 창고가 있다는 얘기예요. 기관마다 다 이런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그 거기에 랑게르 한섬의 영양분이, 다시 말해 인슐린 물질이 분비될 수 있는 물이 차단됐기 때문에 우리가 당뇨병이 오고 혈압이 온다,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그 미네랄에 대해서 좀, 예, 좀, 좀 어렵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우리 혈액이 이렇게 있으면 혈액에 나트륨이 항상 흘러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옆에 세포가 있으면 세포에 칼륨이 일 대 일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이 짠 성분이 이 칼륨 때문에 세포 속에 못 들어가요. 하고 균형이 이루어요. 이렇게 딱 버티깁니다. 그럼 여기 칼륨이 만약에 오십이고 나트륨이 백이면요, 이 세포를 뚫고 들어가요. 세포를 죽여버려요. 죽이니까 죽이는 게 아니라 세포 속에 뭐가 있어요? 물이 있죠. 이 물을 어디 끌어들여요? 혈액 속으로 끌어들여요. 여러분들 적혈구를 보면요, 적혈구가 동글동글하죠? 그러면 나트륨과 칼륨이 일 대일인 사람이고, 이것이 적혈구가 이렇게 포도 알을 먹고 이렇게 껍질을 뱉어놓으면 이렇게 막 붙었죠? 이런 사람들은 전부 고혈압 환자입니다. 적혈구가 쭈그러든 사람. 왜? 여기 있는 물이 전부 혈액 속으로 빠져들어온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게 일 대일로 맞질 않아서 고혈압이 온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혈중에 그리고 세포 속에 칼륨이 얼마가 부족한가를 알면은 칼륨을 채워준다면은 일 대일로 채워주면 고혈압 환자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약으로 다스리는 거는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여러분 고혈압 합병증이 온답니다. 약은. 그래 절대 약을 의지하지 마시고 리퀴드맥을 섭취하셔서 어, 이 적혈구를 바로 세워만 놓으면은 일 대일로만 섭취하시고, 그 다음에 세포 속에 아, 말씀드린 마그네슘과 칼슘이 이 대 일로 되어있죠. 이것이 이, 이것이 일. 그래서 일 대 이로만 된다면은 우리는 펌프 작용을 하기 때문에 고혈압과 당뇨병에서는 에, 여러분 완전히 치료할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고혈압, 당뇨병은 우리 몸에 미네랄이 좌우한다. 미네랄이 결핍되면은 우리는 고혈압, 당뇨에서 합병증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 당뇨병, 합병증이 오더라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에, 미, 미네랄을 바란스 맞춘 리퀴드맥을 섭취해주면 치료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고혈압과 당뇨병이 왜 발생하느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영양물질 리퀴드맥. 모든 음식과 혼합해 섭취하면 각종 성인병으로부터 우리의 몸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대체의학 박사 성덕모 원장입니다.
이 리퀴드맥은 사 대 미네랄 위에 세라리움, 아연, 망간, 철 이런 것이 들어있습니다. 이 리퀴드맥은 바닷물 속에서 얻은 이십일 종의 미네랄. 미네랄과 음식이라 하면은 피부 미용, 항암작용, 변비 해소, 체중 감량, 스트레스, 불면증, 우울증, 갱년